안녕하세요. 션리부동산입니다. 오늘은 South Surrey에 위치한 The Boroughs 타운하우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20번 Avenue와 Oak Meadow Drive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학교는 초등학교 600m, secondary school은 2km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그랜뷰 Aquatic Center 수영장 1.7km, 월마트 슈퍼스토어, 모건 크로싱 몰 등이 2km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Boroughs 타운하우스는 세 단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타운하우스는 Holloway 주황색으로 표기된 부분입니다. 추후에 파란색 부분과 노란색 첼시 타운하우스도 분양할 예정입니다. Floor plan 보시겠습니다. 다양한 floor plan 중에서 세 가지 대표적인 거 C, B, E 플랜 골라봤습니다. 촬영한 show home은 플랜 E 플랜 구조입니다. 1517 square feet에 3 bedroom과 플러스 flex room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 플랜입니다. 주변 환경의 모습이고요. 주변은 큰 도로가 없어 상당히 조용한 편이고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됐던 Holloway 부분이고 앞쪽은 푸른색으로 표시된 벡슬리 타운하우스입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Show home은 이 플랜입니다. 1층은 flex room과 double side by side garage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1층 flex room과 복도 부분은 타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차고 출입구 바로 옆에 위치한 옷장입니다. 타일이 설치되어 있어서 관리가 쉬워 보입니다. Boroughs 타운하우스는 heating 방식은 전기 electric baseboard가 설치되어 있고요. Water tank가 필요 없는 on-demand water boiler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2층 main floor에 세탁기와 드라이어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모든 appliance는 포함된 조건입니다. 2층 전체 laminate floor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Appliance는 KitchenAid 제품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2층 main층에 있는 powder room입니다. 2층 main floor에 있는 deck입니다. Deck에는 가스 바베큐 아울렛이 기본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Kitchen 부분입니다. KitchenAid dishwasher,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쿼츠 상탑 되어 있고 싱크 부분은 설거지가 편리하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Counter top 앞에 있는 backsplash는 큰 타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가스 range가 설치되어져 있고요. 캐비넷 밑에 LED 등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Boroughs 타운하우스는 Qualico Company에서 시공하고 있습니다. Qualico Company는 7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형 건설사입니다. 관리 비용은 square feet당 20센트, 본 show home E 플랜 기준으로 월 관리비는 약 304불 예상됩니다. 관리비에는 가스, hot water, 야외 maintenance 등이 포함됩니다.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 부분과 3층 전체는 카페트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카페트에서 laminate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3층은 3개의 bedroom과 2개의 욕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bedroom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3층 복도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Boroughs 타운하우스는 초중고가 도보거리에 있고 주변이 조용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화이트락 비치도 한 10분 이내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도보거리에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 그랜뷰 아쿠아틱 센터가 있어서 다양한 문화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정이라면 더욱더 살기 편한 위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밴쿠버 다운타운까지도 하이웨이 99를 통해서 45분 정도 걸리면 다운타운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본 타운하우스의 완공 시점은 2021년 10월부터 건물별로 완공될 예정입니다. 구매 시 deposit 조건은 10%입니다. 본 타운하우스 구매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